암 환자에게 후유증으로 나타나는 부종, 이 부종을 관리하는 치료법인 림프 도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도수치료로 암 후유증을 관리하는 이유는 림프절 때문인데요. 우리 몸에는 알카리성의 투명한 담황색 액체인 림프액이 흐르고 있으며 세균이나 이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림프액은 림프관을 통해 몸 곳곳에 존재하는 림프절까지 흘러가며 림프절은 림프액을 다시 깨끗하게 만들어 순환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암 환자는 수술과 방사선 치료 과정에서 림프절이 손상되기 쉬워 후유증으로 림프순환이 막히고 원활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암 치료 후 림프 부종이 발생하여 몸에 붓기가 생기고 통증이나 불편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림프 부종을 방치하면 세균 감염의 위험이 높아지고 상처 치유가 정상적으로 되지 않습니다. 또한 림프 부종이 장기적으로 지속된다면 피부가 딱딱하게 굳는 섬유화까지 진행될 수 있으니 림프 도수 치료로 암 후유증을 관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림프 도수는 림프절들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도록 마사지하는 치료법입니다. 림프절은 주로 목, 겨드랑이, 골반에 몰려있어 이 부분을 위주로 치료를 시행하는데요. 또한 암병변 부위에 따라 림프 도수 치료 방법이 다릅니다. 유방암, 폐암 등의 경우 상체를 위주로 림프 도수를 시행하기 때문에 목, 쇄골, 허리, 발, 손 순으로 치료하고 다시 손, 발, 허리, 쇄골, 목 순서대로 3회를 반복합니다. 자궁암, 대장암, 방광암, 전립선암 등에는 하체 위주의 림프 도수를 하며 골반, 허벅지, 무릎, 종아리, 발 순서대로 진행하고 역순으로 돌아가기를 3회 반복하여 치료합니다. 림프도수는 일반 도수 치료와 달리 압이 들어가지 않는 방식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치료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하는 이유는 막힌 림프관을 풀어주어 림프순환을 원활히 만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림프액 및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부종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말초신경병증, 만성통증 등 다양한 암 후유증을 개선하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림프도수로 암 후유증을 완화할 수 있지만 꼭 암으로 인한 부종 때문이 아니더라도 혈액순환과 부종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 몸이 자주 붓거나 저린다면 림프도수 치료를 추천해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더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